조합 설립 추진위라는 게 먼저 만들어지거든요. 추진위라는 게 들어보셨는가 모르겠는데, 추진위원회는 글자 그대로 추진하는 위원회이기 때문에 조합 설립되기 전 단계입니다. 전 단계인데 여기에서 뭘 하냐면 설계자를 선정을 해요. 설계자. 그 다음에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체 같은 것들을 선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설계자가 선정되니까 설계도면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옵니다. 설계도면이 나오는데 평면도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84A 평면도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고 전체 조감도가 나와요. 전체 조감도. 전체 조감도가 이제 어떤 거냐면 나중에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봐드릴 건데 전체 큰 틀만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전체 조감도가 어디에 있냐면, 예, 7P 한번 보실래요? 7P. 7P. 보입니까? 거기 앞에가 이제 위치도예요. 메뉴에 있는 데가. 그리고 이제 조합 설립이 됐죠. 그럼 뭐가 나온다? 이 조감도가 나오죠. 그러니까 정비구역 지정 단계에서는 밑에 그 7페이지 그림이 두 개 있는데 밑에 그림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정비구역 지정 단계에서 밑에 그림이 안 나오고 이제 드디어 추진위가 만들어지고 조합 설립이 되면 추진위원회에서 설계자를 선정하거든요. 그럼 설계자들이 요런 이제 그림을 그려와요. 이 그림을 왜 그려오냐면 조합 추진위원회가 뭘 받으러 다니겠습니까? 조합원들에게 동의를 받으러 다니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조합원 입장입니다. 조합 입장이면 내가 재개발 지역 내지는 재건축 지역에 지금 거주를 할 거고 사업을 할 건데 나중에 만약에 내가 조합원으로서 정비사업이 끝나고 나면 내한테 어떤 주택을 줄지가 궁금합니까? 안 궁금합니까? 궁금하겠죠. 그러면 청사진을 띄워야 돼, 안 띄워야 돼요? 띄워야 되죠. 그래서 이제 조합 주인의 측에서 요 그림을 보여주면서 아파트가 지금은 쓰러지기 일부 직전인데 나중에 재건축이 끝나고 나면 내지는 재개발이 끝나고 나면 이런 아파트가 들어서서 우리가 여기에 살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요 앞동은 한강이 보일 거야. 그죠? 그리고 뭐가 될 거야. 그리고 아침에 조식을 준다고 하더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플랜카드를 띄우죠. 애드블루는. 그럼 조합원들이 뭘 찍어줄까요? 도장을 찍어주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조합이 추진해서 조합을 설립합니다. 동의를 받아가지고 조합이 설립돼요. 조합이 설립됐으니까 주체가 이제 정해지는 거죠. 주체가 정해졌으니까 그 다음 뭘 하냐면 사업을 해야 돼요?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뭘 받냐면 사업 시행 인가라는 걸 받습니다. 사업시행인가. 그래서 이 조합에서 이제 설계 도면 같은 걸 드디어 만들어 가지고 사업시행 계획을 만들고요. 사업시행 계획을 만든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습니다. 사업시행 인가라는 것은요, 어려운 말이 아니고 사업을 시행하는 것에 대한 인가요. 이거 뭐하고 같은 말이냐면 건축 허가와 같은 말이에요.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뭘 받아야 되죠? 건축 허가를 받아야 돼요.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주택을 짓기 위해서는 사업계획 승인이라는 걸 받아야 돼요. 그리고 정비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사업시행 인가를 받습니다. 사업시행 인가. 이 인가가 떨어져야지 사업을 만다 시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를 받죠. 사업시행 인가를 받는데 이게 이제 건축 설계 도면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사업시행 인가가 떨어지면요, 뭐가 나오냐면 평면도가 나와요. 드디어 평면도. 평면도라는 것은 별게 아니고, 아까 조합 설립 추진위에서 뭐가 만들어진다고 했냐면 조감도가 나온다고 했죠. 조감도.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101동이 어디에 위치하고 102동이 어디에 위치하고 아파트 출입구가 어디에 있고 이런 거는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이런 모양의 아파트를 지을 거다. 그러니까 뭐는 나와? 층수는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층수는 나와요. 대충 나와요. 층수는 왜냐하면 이때 정비계획 만들고 이때 건폐율하고 용적률이 나와버리거든요. 그러면 세대수가 나오고 세대수를 가지고 몇 층짜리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지역이 이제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있거든요. 고도 제한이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몇 종 우리가 주거지역인지 아니면 준주거지역인지 용도지역이나 이런 것들을 따져가지고 층수를 갖다 대충 잡아냅니다. 잡아내가지고 하기 때문에 나오는데 뭐나 나오냐면 동, 몇 동, 몇 동, 그 다음에 주출입구가 어디에 있고 상가는 어디 위치하고 이런 것들이 안 나오거든요. 그게 언제 나온다? 이때 나와요. 사업시행가 나오면. 사업시행가 떨어지고 나면 이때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정비 사업에서는 정비구역에 투자하는 것도 있는데요. 정비구역 주변 투자 방법이 있거든요. 정비구역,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가 예를 들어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어요. 섹터가. 지정이 돼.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어요. 그럼 여기 이제 조합이 있고 여기 이제 주택이 노후불량 건물들이 있겠죠. 이 주택을 사가지고 투자하는 방법도 있는데, 근데 뭐도 있냐면 주변 지역에 투자해가 수익률을 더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재개발 정비 사업을 하는데, 재개발이 끝나고 나서 예를 들어서 한 2000세대 정도가 들어올 예정이다 라고 한다 그러면 주변 지역에는 여전히 노후불량 건물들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겠죠. 있겠죠. 주변 지역 투자 방법으로서 뭐가 있냐면 이런 주택들을 내지는 상가 같은 게 있으면 아무래도 상가들도 4, 50년, 50년 된 건물들이 많을 거란 말입니다. 이런 건물들을 갖다가 사가지고 그냥 3층짜리 상가를 지어버린 겁니다. 근데 나중에 뭐가 들어서죠? 2000세대 아파트가 들어서겠죠. 그죠? 그러면 대박 터지겠죠. 이 주변지역 투자 방법이에요. 주변지역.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주변지역 투자 방법이 상당히 수익률이 높은데 이걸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언제 하냐면 투자는 아무래도 빠르면 빠를수록 수익률이 높겠죠. 그 언제 하냐면 이때 하는 거예요. 이때. 이때. 그래, 주변 지역에 투자하면 돈 된다더라. 그래, 들어보니까 주변 지역에 돈이 되긴 되겠네. 그래서 여기 이제 사가지고 상가를 지은 거지. 근데 끝나고 나니까 여기는 아파트 지어졌어요. 지어졌는데 아파트, 그죠? 20m짜리 벽을 치는 거예요. 출입구는 어디로 되냐면 이쪽으로 바뀌었어요. 그게 뭐냐면 주변지역 투자 방법이 있는데 언제 투자를 해야 되냐면 사업시행가 떨어지고 나서 해야 돼요. 사업시행가 떨어지고 나면 동호가 나온다는데 동호 나오는 건 의미 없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동호가 나오기 때문에 몇 동이 어디에 배치되고 그 다음에 주 출입구가 어떻게 되고 하는 것들이 나온단 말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출입구가 2000세대나 되면 출입구가 한 개입니까? 두세 개 됩니까? 두세 개 되죠. 차가 들어가는 출입구가 있고 사람이 걸어서 나오는 출입구가 있거든요. 차가 들어가는 쪽의 출입구는 투자해봐야 소용 없습니다. 요즘은 뭐 드라이브 스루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 의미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주로 걸어서 옮기는 곳, 다니는 곳들, 그리고 건널목이 있다든지 그런 곳도. 건널목이 있으면 이제 투자처로 좋은 게 상가 같은 게 괜찮은 이유가 사람들은 건널목에 반드시 뭐 하게 됐다? 서야 되거든요. 필요에 바뀌어야 돼. 그러면 서 있는 동안 주변을 탐색할 수밖에 없고, 그 건널목 건너지 않으면 안 되면 그 건널목 건너지 않으면 이 아파트에 못 들어가거든. 그러면 이제 그런 지역에 상가 쪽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수익률이 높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업시행가 떨어지고 나면 정비구역 안 투자보다는 정비구역 주변 지역의 투자법이 실제로 조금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가 나오냐면 주출입구가 나와줘야 돼요. 주출입구. 그러니까 주출입구가 언제 나오냐면 이때 나와요. 그러니까 조합 설립 단계 가가지고 주출입구 언제냐고 자꾸 물어봐야 설계도 안 된 거 가지고 이야기해봐야 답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돼야 돼요. 그럼 요때는 뭐가 나오냐면 평면도도 나와요. 평면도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평면도가 나온다고 해서 84A하고 84B 구조가 어떻게 다른지 뭐 이런 것들 등등이 사업시 인가가 떨어지고 나면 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업시행가 떨어졌죠? 그죠? 떨어졌으니까 사업을 뭐 할까요? 사업시행 인가가 떨어지니까 사업을 뭐 하면 된다? 시행을 하면 돼요. 시행 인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사업을 시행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사업을 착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건축 허가 떨어지고 나면 뭐 받습니까? 건물을 착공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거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업시행가 떨어졌으니까 사업을 시행하는 절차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 촬영이 되고 있어 가지고 이 강의를 부산에서 듣는 분도 있고 대구에서 듣는 분도 있고 광주에서 듣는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서울에서 앉아 계신데 지자체마다 좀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뭐가 다르냐면 시공자 선정인데, 시공자 선정. 이 시공자 선정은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재건축이 끝나고 나서 아파트가 지어질 건데 내가 사는 아파트가 이름이 명칭이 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요즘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아파트 브랜드가 가치를 결정하는 시대거든요. 옛날에는 이제 그랬잖아요. 그죠? 지금부터 한 30년 전만 하더라도 야, 니 어디 사는데? 이래 물어보면 아파트 이라면 와, 부자네 이랬단 말입니다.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에. 그죠? 근데 지금 아파트 양극화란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파트 양극화? 안 들어봤어요. 제가 지낸 말인데 아무도 안 들어봤을 건데 아파트 양극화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부모님들도 그렇거든요. 뭐 대부분 다 아파트에 사니까 무슨 어디 아파트 사는데 이래 물어봐요. 어디 아파트 사는데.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 중에서 뭐 여러분들은 그러질 않겠지만은 어떤 부모님들은 애들 초등학교 들어가면 여기 신문에 나오죠, 한 번씩. 신문에 드라마 같은 데 나오던데 뭐 실제로 그런 분들이 있겠습니까만은 너무 과장해서 하는 것 같기도 사람이 설마 그러겠나 싶은데 여기 아파트 아들하고 놀지 마라 뭐라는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아파트 양극화입니다. 아파트 양극화. 그 지금 보면요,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데는 계속 올라가고 안 올라가는 데는 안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지은 지가 40년, 30년, 40년 지난 아파트는 재건축 재개발의 희망이 없는다 하면 아파트 가격이 잘 안 올라가요. 그죠? 신축 아파트가 굉장히 인기가 좋잖아요. 그죠? 이유는 어디냐면 아파트 안에서 계층 이동이 일어나요. 옛날에는 돈을 많이 벌면 일단 어디로 가려고 한다? 강남 3구로 가려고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강남 3구 안에서 돈이 많이 벌었어. 그럼 어디로 갈까요? 신축 아파트로 간다니까요. 근데 예를 들어서 분당에 산다, 평촌에 산다, 일산에 산다, 아니면 신도시에 살아도 그 근처에 신축 아파트 지어지면 그 지역에 있는 사람 중에 여력이 되는 분들은 어디로 옮겨간다? 신축 아파트로 옮겨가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구축 아파트와 신축 아파트 사이에서 아파트 양극화라는 게 벌어졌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뭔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면, 시공사를 놓고 왜 첨예한 대립이 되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냐면, 아파트의 브랜드 가치가 요즘은 엄청난 가치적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지금만 그런 게 아니고 옛날에도 그랬죠. 그죠? 그래서 그게 이제 흔히 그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아파트냐 아니냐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나라 지금 뭐 아파트 뭐 짓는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건설회사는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뭐 제가 뭐 특정 건설업체를 비하자는 건 아니고 뭐 진흥건설도 있고요. 진흥건설도 있고 지금 생각이 나는 것만 이야기해요. 진흥건설도 있고 그냥 메이저급 말고 뭐 아는 게 있으면 저한테 좀 말씀해 주시래요. 지금 생각나는 게 진흥밖에 없네. 호반도 있고 뭐 또 뭐 있습니까? 예? K1 맞습니다. K1도 있고 또 그 등등 있잖아요. 그죠? 근데 자, 제가 말씀드린 호반건설이 재개발 재건축 했다는 수주했다는 소리 들어보신 적 있는 분? 호반건설이 재개발 재건축을 수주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는 분? 없잖아요. 진흥건설이 재개발 재건축을 수주했다고 들어본 적 없잖아요. 그게 뭐냐면 재개발 재건축을 수주하는 데는 정해져 있단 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5군 업체로 딱 5개로 거의 정해져 있어요. 보통 제일 선호하는 데가 어디겠습니까, 여러분? 제일 선호하는 데가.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제일 선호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laughs> 우리나라 국민 전체에서 가장 브랜드를 선호하는 데가 있어요. 수주 1위 뭐 이런 선호하는 데가 있어요. 현재 1위가 GS입니다. GS. 예, GS. 옛날에는 래미안이었어요, 진짜로. 래미안인데 래미안이 삼성물산이잖아요, 그죠? 얼마 전인가 3, 4년 전에 재개발 재건축 시장에서 철수해버렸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수주를 안 하다가 5분에 뭐 수주 다시 한다고 신문에 보도된 걸 봤는데 그 중간에 래미안이 삼성이 철수한 다음에 누가 그 자리를 갖다가 완전히 다 차지했냐면 GS건설이 차지했습니다. GS. 2등이 어딘지 압니까? 2등.